여러분들 모두 수혁입니다. 자, 오늘 그 뭐냐 럭키블럭 이벤트 좀 2분 남았거든요. 오프닝 일단 빨리 건너뛰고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럭키블럭 스쿼드로다가 이렇게 4명끼리 파수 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TV?
여기서
야, 쟤네 온다, 쟤네 온다.
뚫어서
우리 먹어야 돼.
안녕히 가세요.
쟤네 올려고.
오케이, 끝.
어, Income, income, income. 얘네 온다.
인컴 왔어?
뭐야, 세상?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우리 미드 가야 될 거다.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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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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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얘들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와
어! 애기다!
와
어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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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와 뭐야?
와, 괜찮다. 뭐야, 이거.
마이 뭐 emote하고 이런 거 다 주는데?
야, 먹어, 뭐야, 먹어야 자꾸 내려가. 저거 먹어야 돼. 먹어, 먹어. 자꾸 내려오.
일단 저거 일단 먹자.
야, 저기, 야, 코스리나, 야, 이거 코스리나, 야, 여기, 야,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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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일단 이거 먹자.
나 저기 먹을게. 여기 좀 먹을게, 나. 블럭 저거 먹고.
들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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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거! 뭐야 이거? 네, 여러분들 앞에서 보셨듯이 저희는 이 이벤트를 끝내 아주 재밌게 놀고 왔습니다. 자, 이제 보상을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보상 일단 첫 번째 감정 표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감정 표현 참 예쁘죠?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다시 한 번 더. 2023년 해가지고, 야, 뿔에다가 그냥 이 신키트가 emote로 돼 있거든요. 진짜 예뻐요. 진짜로 거짓말 하나 없이 진짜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엄청 엄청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타이틀은 이 주황색으로 2023년 된 거고요. 아주 그냥 엄청 심플하면서 제일 예쁜 그런 emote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킬 임팩트를 받았는데요. 이 킬 임팩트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킬 임팩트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약간 폭죽이 터지네요. 다시. 와, 개 이쁩니다. 진짜로 엄청 예뻐요. 자, 여러분들 킬 임팩트까지 진짜 아주 그냥 깐진하게 진짜 엄청 예쁩니다. 진짜 클래식하면서도 깐지가 나면서도 폭죽 화살을 다시 떠오르게 하는 그런 아주 예쁜 킬 임팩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럭키블럭에서 나오는 이벤트, 배드워즈 이벤트를 즐겨봤고요. 자, 여러분들 2023년이 토끼의 해입니다. 토끼는 빠르고 아주 많이 열심히 운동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공부하시고 많이 많이 게임하시고 많이 많이 운동하시고 아주 좋고 성실한 사람이 되셔서 저랑 같이.
저랑 같이 게임을 하도록 합시다. 저랑 같이 이 2023년을 즐겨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이번 연도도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모두 수바 바이바이. 안녕. 화이팅.